앞으로 문제를 풀 때 이렇게 키워드화 시키는 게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바의 핵심이에요. 안녕하세요. 고재쌤입니다. 오늘은 제가 다니는 운중고등학교 학생이 질문을 보내줬는데요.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선생님, 제가 이번 겨울방학 때 국어 비문학을 좀 잡아보려고 애산비 문제집을 풀고 있긴 한데 무작정 푼다고 이게 실력이 느는 것 같지는 않더라고요. 좀 더 효율적으로 진짜 제가 실력이 발전할 수 있게 공부를 해보고 싶은데 그런 팁들을 영상으로 알려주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특히 제가 오답 노트를 정리할 때 그냥 지문을 다시 읽어보고 문제도 다시 풀어보는데 오답 관련해서 조언을 받아보고 싶어요.
라고 보내주셨습니다. 일단은 비문학 공부를 하는 데 있어서 오답 정리가 굉장히 중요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한번 자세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비문학 공부 방법을 좀 알려드릴게요. 개인적으로 좀 두 개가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둘 다 정리긴 한데요. 첫 번째는 정보 정리, 그 다음에는 이제 오답 정리다, 이렇게 되는 거고요. 정보 정리 같은 경우는 예전부터 수업을 할 때 이렇게 세 가지를 많이 얘기를 해요.
연결하기, 정리하기, 상상하기.
이 세 가지가 독해를 할 때 우리가 인지적으로 하는 정보 처리의 양상이라고 저는 보고요. 요거 세 개를 빠르게 잘 할 수 있는 사람이 독해를 잘한다. 제가 이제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는 오답 정리고요. 오답 정리가 이제 중요한 거고, 오답 정리 같은 경우는 저는 이제 하나예요. 키워드화 하자. 그러니까 키워드화 해서 공부를 해보자, 이렇게 얘기하는 건데, 키워드화 한다는 것이 무엇일지 또 자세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인강이나 현강을 듣는다고 해서 비문학 실력은 늘 수 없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이것은요, 자전거를 인강이나 현강을 듣는다고 해서 탈 수 있는 게 아니다라는 것과 비슷해요. 그러니까 비문학 같은 경우는 우리의 기능을 평가하는 어떤 영역이기 때문에 그거는 어떤 지식의 함양으로 습득할 수 없다라고 이제 생각이 듭니다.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요. 오답 정리에 대해서도 인강 강사들이 정말 많은 얘기를 쏟아내고 있어요. 예를 들어 정보를 더 꼼꼼하게 봐라, 추가되는 정보에 집중해라, 정보를 뭐 요약하는 것을 해라, 이런 어떤 방법론들을 A, B, C라고 이렇게 치환을 해볼게요. 이런 방법을 습득한 다음에 여러분들이 실제 오답 정리하는 활동을 하잖아요. 그러면은 여러분의 어떤 생각을 이 A, B, C에 맞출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저는 이 방식은 완전히 틀렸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인강을 듣는다고 해서, 현강을 듣는다고 해서 비문학 실력을 늘릴 수는 없어요. 만약에 늘린 사람이 있다라고 하잖아요. 그것은 그 학생의 기능이 보이지 않는 어떤 행위에 의해서 생겼을 뿐입니다. 아시겠죠? 저는 오히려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오답 노트를 먼저 만들어 보고 여러분 나름대로 A, B, C라고 하는 이런 키워드들을 만들어 보는 거예요. 제가 시범 한번 보여드릴 거거든요. 이런 것을 한번 만들어 보면은 뭐가 좋냐면요. 나중에 이 A, B, C를 수정할 수 있어요. 그러면은 자기만의 읽기 전략이 생긴다는 거죠. 여러분만의 전략을 만들어 놔야 되고 그 여러분만의 전략을 수정 보완하는 식의 오답 정리가 굉장히 중요하다. 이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2022년 이번에 수능 나온 그 인문 지문의 그 나의 내용을 간략하게 제가 도식화해보면은 이런 식으로 돼요. 인문 지문 나는요, 하나의 problem, 문제점을 제시하고 있어요. 요런 게 문제라는 거예요. 요런 게. 예술이 철학으로 변증법적인 과정을 거치는 것이 통합이 되는 느낌처럼 보이기는 하지만 실제로는 외관이 내면으로 강화되고 객관이 주관으로 강화되는 것에 불과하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 I는 뭐냐면 integration, 통합이에요. 이게 진정한 통합이 돼야 된다는 거죠. 예술이 철학으로 강화되면은 예술의 성질이 사라지잖아요. 외관의 성질이 사라지잖아요. 객관의 성질이 사라지잖아요. 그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럼 진정한 통합을 이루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하냐라고 했을 때 이 나 지문은 마지막 단락이죠. 재객관화라는 내용을 이제 제시를 하고 있어요. 객관이 주관으로 강화되면은 객관성이 결여되고 사라지기 때문에 다시 이것을 객관화할 필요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야 진정한 통합을 이룰 수 있다라고 얘기하는 게 제시문 나의 어떤 내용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 수능 인문 8번을 가지고 왔어요. 3점짜리 문제고요. 대박인 게 여러분 정답이 2번이거든요. 정답률이 31%래요. 근데 4번이 정답률이 33%래요. 이런 경우가 거의 없거든요. 킬러 문항이라고 하더라도 정답률이 오답률보다 더 높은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역전당한 케이스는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역전당했다라고 얘기한다는 것은 굉장히 어렵다라는 것이거든요. 2번과 4번을 가만히 보시면요, 되게 흥미로운 사실이 하나 있어요. 뭐냐면은 2번과 4번이 대응되고 있어요. 일단 이론에서는
외면성에 대응하는 예술, 객관성을 본질로 하는 예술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것은 이 내용과 이 내용이라고 볼 수 있는 거 맞죠? 그쵸? 그러니까 결국에는 2번과 4번의 앞부분은 대응되는 내용이기 때문에 여기까지는 맞다라고 봐야 돼요. 그리고 1번, 3번, 5번은 딱 봐도 답이 아니에요. 2번과 4번이 이미 앞부분부터 되게 문장 구조가 비슷하고 그 내용이 맞는 내용이기 때문에 혼란스러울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근데 이제 뒤에 볼게요.
현실에서는 이렇게 되죠. 내면성을 바탕으로 한다. 객관성이 사라진 주관성을 지낸다라고 돼 있잖아요. 여러분, 내면성을 바탕으로 한다. 주관성을 지낸다라는 것도 대응되는 문장이에요.
한마디로 2번과 4번은 이렇게 보이지만 현실에서는 이것이다 라고 말하는 거잖아요. 이해되시죠? 이 보기에서 나의 글쓴이가 말하는 거기 때문에 나의 주장이 담겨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앞에 봤던 제가 도식화한 그 내용이 담겨 있어야 되는 게 맞긴 맞아요. 거기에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에서 알아봐야 될 점이 뭐냐면요. 최고의 지성적 통찰을 진정한 예술미로 승화시킬 수 있었다라고 얘기하고 있잖아요. 한마디로 지성적 통찰은 철학이에요. 철학. 그럼 그거를 예술미로 승화시켰다는 것은 이게 바로 다시 객관으로 돌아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을 우리가 뭐라고 얘기해야 되냐면은 재객관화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4번이 정답이 아닌 이유가요, 객관성이 사라진 이게 틀린 거예요. 객관성이 사라지지 않았어요. 왜냐면 재객관화가 됐기 때문에. 이해되시죠? 예, 이것 때문에 정답이 4번이 아니고 2번이다라는 것이거든요. 예, 여기까지 아마 이해하셨을 거라고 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의 본질을 지금 딱 말씀드릴게요. 지금 저는 뭐 하고 있냐면요, 오답 노트를 정리하는 방법을 말씀드리고 있잖아요. 내가 만약에 4번을 선택을 했다라고 하면은 마음속에 어떤 키워드를 만들어야 되냐 이 얘기예요. 2번하고 4번이 우리가 직관적으로 읽으면은 굉장히 두 개가 문장 구조도 유사하고 내용도 비슷하고, 게다가 글쓴이가 얘기한 어떤 이 구조가 딱 2번과 4번에 담겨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헷갈릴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저는 이렇게 생각해 볼 거예요. 앞으로 문제를 풀 때 이렇게 하는 거죠. 이게 키워드입니다. 자, 동등한 견해나 동등한 진술이나 동등한 위상에 놓여 있는 그런 문장들이 있을 때 일단 주목을 하고, 여기서 나는 추가 정보를 더 찾아보는 전략을 세워봐야겠다라고 이렇게 키워드화 시키는 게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바의 핵심이에요. 오답노트를 만들 때 이런 내용을 넣어주는 거죠. 동등한 견해, 진술, 위상이 있을 때, 아, 여기서 속지 말고 분명히 추가되는 정보가 있을 거야. 그 정보를 찾아보자. 그렇게 해서 다시 지문으로 돌아가는 전략을 세워봐야겠다 라고 하는 내용을 만들어 놓는 거예요. 이런 건 절대 학원 강사들이 얘기 못해요. 여러분이 이 문제를 풀면서 느껴야 다음부터 이런 실수를 하지 않는다는 거죠. 추가 정보라는 게 어떤 걸까요? 바로 이거예요. 재객관화. 재객관화가 중요하다라는 사실을 얘기하면서 우리는 다시 예술로 돌아갈 필요가 있다라고 역설하고 있거든요. 이 내용을 여러분들이 만약에 굉장히 주의 깊게 봤다고 하면은 아무리 2번과 4번이 뭔가 동등한 어떤 위상을 지니는 진술이라고 할지라도 재객관화라는 정보를 토대로 이런 내용을 살펴본 다음에 정답을 2번으로 했을 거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오답노트를 정리할 때 이런 식으로 키워드화 할 필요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정리할게요. 아까 제가 이제 말씀드린 이런 거 있잖아요. 그 ABC, ABC라고 하는 게 바로 이런 걸 말하는 거예요. 이거를 뭐 A로 치환하면 되겠죠. 이거를 뭐 B로 치환하면 되겠죠. 이것은요, 개개인마다 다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조금만 노력을 해서 여러분들의 잘못을요, 이렇게 언어화 시켜볼 수 있어야 돼요. 여러분들 다이어리에 적어본다든가 아니면 머릿속에 저장을 해놓으면은 앞으로 사고 과정을 거칠 때 그 내용이 탁 떠오르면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전략을 또 만들어낼 수 있다라는 것이죠. 오답 노트를 정리한다는 것은 단순하게 정답이 왜 정답이고 오답이 왜 오답인지를 쓰는 게 아니고 거기서 내 잘못을 찾아내서 언어화시켜서 저장해서 그 실수를 반복하지 않게 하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게 제가 오늘 저희 운중고등학교 학생이 질문했던 거에 대한 궁극적인 정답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영상 도움 됐다면요, 구독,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 질문이나 그런 것들 댓글이나 아니면은 제 이메일로 인스타 DM으로 많이 많이 보내주시면은 답변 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